안녕하세요. 다모아 야생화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나비 수국입니다. 꽃 모양이 나비가 날아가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해서 나비 수국입니다. 잘 보이시지요? 우와, 꽃망울이 엄청 많아요. 지금 다모아 야생화에서는 이렇게 잘 자란, 튼실하게 잘 자란 나비수국을 5,900원에 특가 판매 중입니다. 잘 안 보이시죠? 더 크게 잡아드릴게요. 잘 자란 나비수국 포트분 랜덤 발송 5,900원에 판매 중입니다. 한정 수량이니 서둘러 주세요. 그리고 네이버에서 심폴이라고 검색하시면 다모아 야생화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들어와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튼실하고 크고 좋은 상품을 5,900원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좋은 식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심폴에서 다모아 야생화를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